자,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바로 환불 사태 오류 보상을 주는 날인데, 메이플 운영자와 대화한다, 환생의 불꽃 명성치 보상 받기 해서 환생의 불꽃 보상을 보니까 A포인트로 백오십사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카르마 영환불 무려 오십일 개를 돌릴 수 있는데, 이거를 내가 고민을 해봤어. 내가 과연 지금 있는 템 중에서 돌려야 될 게 이거 도미네이터 펜던트, 사실상 칠십육에 공사라서 나는 구십급 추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래서 여기다가 돌릴지 아니면은 불빈마 팔십팔 급 덱스가 씨, 어? 힘보다 더 높은 아이템에 돌릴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도미에 해보고 만약에 남으면은 불빈마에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빼놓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아크 스펙업 제이 탄 추업 돌리기 갑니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와! 이제 진짜 걷잡을 수 없다. 돌려. 와! 뭐야 이거! 덱스 사 퍼에 칠십육. 야 이씨! 장난하냐 이거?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씨. 야, 사 퍼에 칠십육인데 덱스다 이게. 아, 그래도 봤다. 영화를 몇 개 썼냐? 둘, 넷, 여섯, 일, 여덟, 아홉 개 썼는데. 와, 가자. 일단 돌렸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자, 돌리고 육십사. 육, 어? 야! 육 퍼에 사십 떴다. 헐. 백 급. 끝. 좀 더 올랐어. 야, 대박이다. 오케이. 일단 얘는 끝. 자, 그 다음에 불비마 돌려봅시다. 육 퍼에 이십팔. 이건 아니야. 돌려. 얘를 돌리자. 아니야. 저거, 야, 올랐으면 멈춰야 돼, 저거는. 님들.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주식 올랐다고, 어? 이거, 이거 먹을 바에 나는 조금 더 기다렸다 먹지. 이러다 폭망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거 뭐, 그 팔십육. 똑같네, 아까랑. 아, 힘추업 한 번만 떠주라. 아, 오, 칠십구에 공육? 이거 아까보다 좋은 추업은 맞거든요? 칠십구에 공육이면은 공사라고 치면은 이십사니까, 어, 야, 백 급 넘는데? 이것도 백 급이 넘었는데? 오, 뜨긴 하네요. 둘, 넷, 여섯, 일곱 개 남았고, 몇 개 남았니? 열 개 더 남았네.
자, 보면은 일단 제 거 환생의 불꽃 포인트 현재 몇 개 있는지 A 포인트 기준 천오백구십 포인트 있고요. 카르마 영환 오백삼십 개를 돌릴 수 있거든요. 자, 이걸로 아케인 쉐이드 클로 이 추 데미지 육 퍼센트인데 이거 이상 이 추 보공, 뭐 보데몰, 뭐 일 추 보공 뽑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체 없이 거두절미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개! 야, 백 개 들어가자! 백 개입니다, 여러분들. 백이에요. 백. 자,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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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 아! 와, 마력 일 추, 씨, 진짜! 으, 딱대! 으아, 딱대! 아니, 씨, 실화냐? 야, 여기 약간, 장소가 약간 쎄한데? 야, 잠깐만, 이거 장소가 여기가 아닌갑다. 자, 여기서 돌립니다. 여기서 돌리면 항상 행운이 있었어. 아, 야, 깡이추에 럭 백이야. 야, 이거 일 추는커녕 이 추 보공도 안 나오겠는데? 어, 떴다! 야, 이 추 보공 떴다, 이 추 보공 떴다. 야, 씨, 이게 뜨네? 야, 이 추 댐 오 퍼센트보다 이 추 보공 십 퍼센트가 낫지, 그치? 어, 아, 씨. 아유, 떴네. 아유, 야, 몇 개 썼냐? 나 이백이십 개 써서 떴다. 이백이십 개 써서. 아이구야. 야, 그래. 이게, 이거라도 낫지. 더 이상 못 해먹겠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자, 이제 근데 남았죠, 아직? 팔십일 개 남았죠? 너가 조금 잘 뜰 것 같다, 이 말이야. 어, 팔십일 개. 육십에 사십이거든요, 이거? 백 급인데, 이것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아, 칠십육이야. 근데 덱스. 오, 떴다! 아싸, 개꿀! 오퍼에 육십, 백십! 컷! 자, 이거 들어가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오퍼에 사십. 야, 뭐야? 이 새끼 잘 떴어, 원래? 나도 막 백, 백 급 이상 떠보자, 한번. 야! 미친! 버그인가? 야, 오퍼에 육십이라고? 야, 이게 뜨네? 와, 이거다!